안녕하세요. 영어 문장이 쉬워지는 영작 습관 열네 번째 시간이 왔습니다. 항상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예, 부탁드립니다. 예, 오늘은 이제 가정법, 다시 말해서 이제 시간여행. 시간여행이라는 건 뭐예요? 뭔가 타임머신 타고 어디로 갔다, 뭐 미래로 갔다, 또 과거로 갔다, 이렇게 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시간여행이죠. 예, 그래서 오늘은 가정법을 주제로 시간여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가정법은 사실 좀 헷갈리죠. 그렇죠? 어떤 법이니까, 법이니까 그 법을 우리가 잘 알면 뭔가 혜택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가정법을 통해서 어떻게 하면 영어를 더 잘 말할 수 있고 더 잘 쓸 수 있는가를 한번 보겠습니다. 예, 가정법의 핵심은 현실이냐 아니면 상상이냐 이렇게 구분할 수 있는데요. 현실적인 거 한번 볼까요? 먼저 현실은 뭐예요? 지금 실제 일어나고 있는 상황을 얘기하죠. 지금, 지금. Here and now, 그죠? Here and now. 지금 바로 이 상황을 현실이라 합니다. 그럼 상상은 뭐예요? 상상은 머릿속에서만 가능한 상황을 얘기하죠. 그죠? 머릿속에서. 그러니까 아, 내가 저걸, 응? 저걸 샀었으면 좋았을 텐데. 어, 저거 뭐 이제 상상을 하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현실과 어떤 상상에 대한 얘기. 그래서 일단 현실에 대한 얘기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예. 첫 번째, 현실을 가지고 우리가 이야기할 때 가정법 현재를 쓰죠. 가정법 현재. 그럼 가정법 현재는 언제 쓰는가 하는 얘기예요. 말 그대로 어떤 어, 미래나 아니면 지금 현재에 대한 어떤 불확실한 거, 그렇죠? 불확실한 걸 어, 나타낼 때 씁니다. 그래서 아, 내가 아, 뭐 일단 이제 예문이 나오겠지만, 네, 일단 가정법 현재는 어떤 현재나 미래에 대한 어떤 불확실한 걸, 불확실한 것을 가정을 할 때. 그럼 그거 말고 또 가정법 미래가 있죠. 미래면 말 그대로 뭐예요? 아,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뭐뭐 하면 좋을 텐데 이런 표현이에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현재 가정법 현재하고 가정법 미래는 조금 같은 의미. 그래서 그래서 우리가 법이라고 아까 얘기했으니까 공식이 있습니다. 보통 if가 이끄는 절, if가 이끄는 절 있고 이제 주절이 있죠. 그래서 이걸 이제 조건절이라 하고요. 뒤에는 이제 주절이라 합니다. 그럼 우리가 법이니까 조건절의 공식, 그쵸? 또 주절의 공식, 이걸 좀 외워야 돼요. 그 이것을 외우는 것이 가장 빨리 우리가 이제 가정법을 접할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가정법 현재는 어, 조건절 접속사 나오고 그 다음에 주어, 동사가 이제 현재가 나온다. 또 미래는 주어 다음에 이제 미래 조동사 will이나 can이나 may 뭐 관계없어요. 그리고 동사 원형 나와요. 주절에 주어 동사 나오고요. 예, 그럼 간단하게 예문 볼까요, 먼저? If it rains, 만약에 비가 온다면 그랬어요. 비가 온다면 I will bring my umbrella. 아, 나 우산 갖고 갈 거야 하는 얘기예요. 그렇죠? 뭐 비가 올 수도 있고 안 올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 현재 동사 나왔네. 그렇죠? 그리고 will 플러스 동사 원형 나왔어요. 그러니까 가정법 현재는 좀 현재는 미래는 좀 간단합니다. 이런 건 뭐 우리가 어떤 출제, 뭐 시험 영어에서 출제도 좀 안 되는 편이에요. 이제 진짜 중요한 게 어디부터 나오느냐? 이제 여기 현실은 넘어가고요. 이제 상상의 시간으로 갑니다. 그럼 첫 번째 가정법 과거라고 있는데 과거는 언제 씁니까? 그렇죠. 현재의 사실과 반대되는 걸 이제 상상한다, 가정한다. 그럴 때 가정법을 씁니다. 현재의 사실과 반대된다. 예, 그러면 이것도 마찬가지 공식이 있겠죠. 공식이 좀 다양하게 나옵니다. 조건절 여기까지가 위가 조건절이 되겠죠. 그러면 어, if 주어 다음에 과거 동사 나오던지 아니면 would나 could나 플러스 동사 원형 나오던지, 그렇죠? 만약에 과거 동사 나온다 할 때는 비동사 나올 때는 무조건 were가 나옵니다. do는 did, have는 had. 그리고 일반 동사들은 다 뭐예요? 어떤 과거 형태가 나와야 되겠죠. 과거 형태. 어디 주절에는 주어 다음에 would나 should나 could나 might, 그렇죠? would, should, could, might. 우스꾸먼, 그쵸? 플러스 동사 원형의 형태. 이게 나오면 가정법 과거구나. 현재 사실에 반대예요. 그럼 예문 한번 보겠습니다. If I took his advice. 예, 과거 동사 나왔네요. 내가 그의 충고를 took했다. 받아들였다면 그 상황은 would be better. 더 좋아질 텐데 얘기예요. 그럼 이 내용상 내가 그의 충고를 받아들였다면 이란 표현은 현재 그의 충고를 뭐 했다는 얘기예요? 받아들이지 않았다는 얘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상황이 더 좋을 텐데 더 좋지 않다. 현재 좋지 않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만약에 내가 그의 충고를 받아들였다면, 그럼 내가 그의 충고를 받아들이지 않았기 때문에 현재, 그럼 as 한번 써볼게요. 그리고 누가? 내가 현재 내가 그의 충고를 받아들이지 않았어요. 그렇죠? 그러면 현재니까 as I don't, 그렇죠? don't take his advice 이렇게 내요. 그러면 이게 바로 이런 형태가 직설법이 됩니다. 직설법. 그래서 그 상황, the situation 어, is not better. 그렇죠? 좋지 않다 얘기예요. 예, 이런 건 이제 가정법 첫 번째 과거가 나왔고요. 예, 두 번째는 이제 이번엔 과거 완료입니다.
아까 가정법 과거는 현재 사실에 반대라 그랬죠. 이번에, 이번에는 과거 완료는 과거 사실에 반대예요. 그래서 이미 일어난 거에 대해서 어떤 상상을, 가정을 하는 거죠. 그럼 이것도 마찬가지 공식이 있겠죠. 예, 이번에도 마찬가지 if 나오고 주어 다음에 아, 이번에 동사가 조건절엔 had pp, had 플러스 과거 분사이 나오고요. 주절에는요, 마찬가지 would나 could나 뭐 should 나올 수 있고요. 그 might도 나올 수 있어요. 그렇죠? 이 네 가지 중에 뭐 하나 나오면 되겠죠. 그 다음에 have 피피형이 나온다는 얘기예요. 예, 이것도 예문 한번 볼까요? If I had taken his advice. 이것도 마찬가지 동사가 had pp. 그럼 내가 그의 충고를 받아들였었더라면 언제? 과거에. 그렇죠. 아, 그 상황 더 좋아질 텐데. 그럼 그때 과거에 받아들이지 않았기 때문에 뭐하다? 상황이 그때 좋지 않았다는 얘기예요. 그럼 아까처럼 여기에는 어, 이것도 직설법으로 바꾼다면 as 누가 내가 과거에 그의 충고를 받아들이지 않았어요. 그럼 didn't가 되겠죠. 아까는 don't죠. 현재일 때는 didn't take 이렇게 나오면 되겠죠. 이런 게 바로 이제 직설법이 되겠죠. 예, 그럼 가정법 과거 봤고요. 과거 완료 봤습니다. 그러면 세 번째는 또 뭐가 있을까요? 예, 혼합가정법. 그럼 혼합가정법의 형태는 혼합이 됐다는 얘기예요. 그럼 무엇과 무엇이 혼합됐냐? 그러면 조건절 같은 경우는요. 아, 요거. 그러면 요거는 가정법 과거 완료 패턴이 되겠네. 그렇죠? 그다음 주절에는 어떻게? would, should, could, might 네 가지 다 나올 수 있다 그랬는데 이번엔 동사원형. 그럼 이번엔 가정법 과거 패턴이 됩니다. 그러니까 조건절에는 과거 완료 패턴, 주절에는 과거 패턴 이렇게 나와요. 좀 더 이제 구체적으로 얘기한다면 이 조건절의 여기 부분에 어떤 과거를 표시하는 어떤 부사들 있죠. 그때 뭐 등등 이런 거, 이런 부사들이 나올 수 있고요. 여기에는 주절의 형태는 현재를 나타내는 부사, 그렇죠? 현재를 표시하는 이제 부사가 나타날 수 있다는 얘기예요. 예, 그러면 이것도 마찬가지 예문 한번 볼까요? 예, if I had taken his advice 똑같은 얘기예요. 예, 내가 그때 had pp 나왔어요. 여기 뭐 그때랑 뭐 then 나와도 되겠죠. 내가 그의 충고를 받아들였었더라면 언제? 과거에. I would happy, would be happier now. 지금 더 행복할 때는 지금 행복하지 않다는 얘기. 그럼 과거에 걔 충고를 안 받아들였어요. 그래서 지금 아주 아, 행복하지 않다 이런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가정법 과거와 과거 완료의 혼합된 형태가 바로 혼합 가정법이다 하는 얘기예요. 예, 요 정도만 우리가 잘 알고 있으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정리할까요?
예, 크게 보면 이제 가정법 현재, 과거, 과거 완료, 혼합 가정법, 아까 가정법 미래도 있었죠. 그래서 여러분들 각각의 이 공식을 꼭 암기를 해야 됩니다. 예, 공식 암기 안 되면요, 우리가 문제를 사실 풀어나갈 수 없어요. 그렇죠? 예, 그러면 한번 우리가 영작을 한번 실전 연습을 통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네 문제 나왔네요. 예, 지금 비, 지금 비가 오면 나는 집에 머물 거야. 지금 비가 오면 그랬어요. 예, 마찬가지에 지금 비가 올지 안 올지 현재 모른다는 얘기예요. 미래에 대한, 현재에 대한 어떤 불확실한 사실을 나타내요. 그럼 이건 가정법 어떤 걸 써야 될까요? 가정법? 그렇죠. 가정법 현재를 써야 되겠죠. 그럼 여기 지금 비가 오면 그럼 어떡할까요? 조건절 if 나와야 되겠죠? 그렇죠. It rains. 뭐 now 써도 관계없습니다. 지금 비가 오면 I will stay home. 집에 머물 거다. 그렇죠? 이렇게 나왔죠. 두 번째, 내가 돈이 많다면, 내용상 내가 돈이 많다면 저 자동차를 살 텐데 내용상 돈이 현재 없기 때문에 저 차를 못 산다. 이런 얘기예요. 그러면 현재 사실에 반대니까 이건 가정법 과거 패턴을 써야 되겠죠. 그럼 가정법 과거 패턴은 주, 조건들의 <clears throat> 동사가 과거형이 나온다 그랬죠. 그러면 If I had money 이러냐, had. 그렇죠? 내가 돈이 있다면 그래 would, should, could, might 플러스 동사 원형 나온다 그랬죠. 그래서 아, 요 패턴이 이렇게 해석이 되는구나 하는 얘기예요. 또 세 번째, 어젯밤에 비가 왔었더라면, 왔었다면 그 경기는 취소되었을 텐데, 이 말 속에는 어젯밤에 비가 안 왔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경기가 취소되지 않았다는 얘기예요. 언제? 어제 이런 얘기예요. 그리고 이건 뭐예요? 가정법 과거 완료 이렇게 나와야 되겠죠. 그럼 조건절에 항상 had pp 나와야 되겠죠. 여기는. 그래서 if it had rained last night 나왔네요. 그리고 the game would have pp 나왔죠. Would have been cancelled. 취소, 취소되었을 텐데. 그냥 과거에 취소되지 않았다는 얘기예요. 그럼 네 번째, 내가 어제 그 땅을 샀더라면, 어제 과거입니다. 지금 부자가 될 텐데, 지금 이런 표현이 나왔어요. 어제 그 나왔고. 그러면 이건 뭐예요? 바로 아하, 혼합가정법이구나 판단해야 돼요. 그럼 조건절 패턴 나갑니다. If I had bought, 아, 과거 완료죠. 어떤 저 땅 언제, 어제라는 과거 표시가 나왔네요. 그렇죠? <clears throat> 근데 I would be rich now. 현재 표시 부사 나왔어요. 그렇죠? 예, 가장 기본적인 것만 이렇게 한번 우리 해봤습니다. 예, 가정법은요, 항상 공식이에요. 공식.
예, 예, 그러니까 공식에 대한 이해를 어떤 좀 외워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 정도 외워둔다면 어떤 가정을 할 때, 상상을 할 때 이런 좋은 영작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요. 항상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예, 다음 시간부터는요, 우리가 이제 문법적인 기초를 좀 했으면 이번엔 단어를 가지고 좋은 영작, 좋은 speaking 할 수 있는 방법을 우리가 계속해서 이제 강의해 나가겠습니다. 예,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